괜찮게 하는구나.
아주 좋았어.
아, 네, 감사합니다.
그냥 제껴요.
끝나고 밥 먹을래? 힘있게 해, 힘있게. 너 마음에 든다.
그냥 제껴요.
칠백 그램, 칠백 그램은 상당히
그냥 제껴요.
너 마음에 든다.
엄청 많고. 예, 조금
Nice shot.
네.
칼집을 내야 되거든요. 조금 있다가 한 이, 삼 분 있다가
그냥 제껴요.
물에다 담궈놔야 된단 말씀이시죠?
그렇지요. 네네.
아,
네.
제가 할게요.
도톰하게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용을 해서
좋아, 좋아요. 제가 할게요. 바로 그거예요.
외치세요. Nice.
괜찮게 하는구나.
제껴, 제껴.
어, 좋아.
공 드릴게요.
좀 줘. 그렇지.
알아서 하세요.
Nice 드리블.
진짜 미안한데.
Nice shot.
이게 오 년 된 소금이요?
오 년 된 소금을 간수를 뺀 거를 다시 세 시간 작업을 해서 제가
네.
너 마음에 든다.
올라가요.
음식에 들어가는 소금.
패스 외치세요.
제법이군.
Nice.
집에 소금이
네.
그렇죠.
한 오 톤 이상 항상 연습해서
패스 쩌는데.
저기 돌아가고 항상 그렇게
제대로 차.
제끼세요.
비축을 해놔요. 옛날부터 지금까지.
잘하셨어요. 제끼세요.
좋아, 좋아.
한 명 올라가요.
너 마음에 든다.
괜찮게 하는구나.
아주 좋았어.
십 분에서
가자, 가자, 가자.
킥 좋아.
십 분에서 십오 분이요?
네.
알아서 하세요.
좋아, 좋아.
Nice 바짝 붙어요.
너 마음에 든다.
붙어요. 바로 그거예요.
붙어요.
Nice.
잘 잘랐어.
네.
알아서 하세요.
외치세요. Nice.
어,
제끼세요.
패스 good.
네, 알겠습니다.
맛있는 생선구이가
너 마음에 든다.
감사합니다.
움직여. 사랑한다, 자식. 패스 좋아.
외치세요. Nice.
그렇지.
바로 그거예요. 올라가요.
Nice saving. 수비 좋아. 커버해줘.
Nice shot.
미안합니다. 일루 줘.
사랑한다, 자식.
제끼세요.
패스 쩌는데. 진짜 미안한데.
아깝군요.
근데 가끔가다 이 껍질 부분 어느
넘버
음,
너 마음에 든다.
아, 깔끔해.
네, 안쪽 살만 먹어.
홈팀
끝나고 밥 먹을래?
볼 선언됩니다.
못 돌게 해.
제끼세요.
좀 많이 부시는 것 같은데.
같은 편 좀 봐라.
네, 안쪽 먹고.
제끼세요.
맞아 맞아.
공 잡아요.
너 마음에 든다.
외치세요.
공 잡아요.
Nice.
Nice shot.
음.
제끼세요.
잘한다. 사랑한다, 자식.
으아, 깔끔해. 가자, 가자, 가자.
Nice 키. Nice 잡아요.
공 이거 안쪽 살. 음,
끝나고 밥 먹을래?
한 명 올라가요.
좋아, 좋아. 끝나고 밥 먹을래?
바짝 붙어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바짝 붙어요.
조금만 더 쳤으면.
죄송합니다.
Nice block.
Yes. 아주 좋았어.
Nice 제끼세요.
패스
Nice예요.
패스 good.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발 좀 줘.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전반전 종료됩니다.
요게 중국산 낙지고요.
네.
요게 국내산 낙지예요.
국내산은 얼마예요?
어, 한 마리에 오천 원씩.
바짝 붙어요.
와.
한 마리 오천 원씩, 두 마리 만 원이요.
괜찮게 하는 아주 좋았어. Nice.
아, 아깝다.
Number nine.
킬 패스.
가자, 가자, 가자.
알아서 하세요. Nice 키. 제끼세요. Nice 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큰 소라 있나요?
사랑한다, 자식.
한 명 올라가요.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만 오천 원이요.
Nice shot.
여기서 손질도 해주시나요?
붙어요.
네, 손질 깨끗하게 다 회로 해드려요.
한 명 올라가요.
어, 그러면 큰소라 일 킬로그램 하고요.
사랑한다, 자식.
바지락도 있나요, 사장님?
미안하군. 외치세요.
끝나고 밥 먹을래?
Nice.
네.
바지락만
제끼세요.
너 마음에 든다.
수입 바지락이요? 얼마씩이죠?
바꿔요.
멋있었어요.
한 명 올라가요.
사랑한다, 자식.
일 킬로그램 오십이에요.
사장님.
외치세요. Nice.
아, 좋았는데.
고요.
네.
그 양 사이즈로 있는 건 열 마리 만 원이래요.
저 가운데가 다섯 마리 만 원이요?
예, 그리고 요게 네 마리 만 원이고.
어, 그럼 다섯 마리로 어, 횟감, 회로 해주세요.
예. 예.
저기 그냥 제껴요.
요게 중국산 낙지고요.
공 잡아요.
요게 국내산 낙지예요.
국내산
미안해.
두 마리는 탕탕이로 주시고요. 두 마리는 그냥 포장으로 가져가요.
아, 아까워요.
수비 라인 올려.
한 명 붙어요. 바로 그거예요. 한 명 붙어요.
Nice.
내 실수
잘 제끼세요.
외치세요.
사과하지.
Nice.
들어가.
좋아, 좋아요.
제껴, 제껴.
빼야 돼요.
제끼세요.
살이 조금 더 있거든요.
움직여.
외치세요.
바로 그거예요.
Nice.
올라가요.
내장은 안 먹고 내장에 붙어있는 조그만 요 살까지 다 먹는 거예요.
네.
좋은 패스였다.
아주 좋았어.
네, 이걸 못 먹는데 안 떼서 하기 때문에 할 수 있어요.
쩌는데.
드실 수 있는 거예요.
Number eleven.
제대로 차.
Nice shot.
올라가.
Nice 패스.
잘하셨어요.
사랑한다, 자식.
진짜 미안한 걸.
내 실수다. 사과하지.
아, 진짜 미안한 걸.
Good job. Number two.
바짝 붙어요.
Fielder.
Nice shot. Nice 키.
좋아.
잘하셨어요.
패스 쩌는데.
다급해지면 안 돼.
Good shot.
아주 좋아.
저희 이게 저희는
배고파.
수비 라인 올려.
내가 잡는다.
시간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보통 전체적으로
좋아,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멋있었어요.
좋은 패스였다.
아주 좋았어.
까지예요.
아까
엄마가 이제 오픈을 하고 저희가
Away number eight.
토요일은 언제세요?
금요일은 첫 번째 주랑 셋째 주 일요일이고요.
잘했어요.
그때만 쉬고 나머지
그냥 제껴요. Nice 키.
아니 국산으로 이모.
좋아.
한 명 올라가요.
나.
잘하셨어요.
기회를 만들죠.
아, 진짜 미안한 걸.
Number nine.
멋있었어요.
수비 좋아.
Nice shot.
아, 진짜 미안한 걸.
아깝군요.
알아서 하세요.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요. 알아서 하세요. Good shot.
패스 good.
공 잡아요.
감사요.
예, 미안해.
놔두세요.
좋아. 너 마음에 든다. 패스 good.
바로 그거예요. 올라가요.
미안해, 미안해.
사랑한다, 자식. 패스 감사.
낙지 두 마리 하고요. 바지락이 있는데 이건 칼국수 혹시 끓여주실 수 있나요?
칼국수는 지금 없어요.
칼국수 안 돼요?
그렇죠.
Nice 패스 감사.
오, 제법이군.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탕으로 끓여주세요.
좋아, 좋아요.
오, 제법이군.
아주 좋았어. 패스 쩌는데.
밥 안 먹고 나왔냐?
Yes. 아주 좋았어.
Away.
잘하셨어요.
제껴 제껴.
그렇죠. 알아서 하세요. 멋있었어요.
왼쪽이야.
알아서 하세요.
너 마음에 든다. 좋아.
변할 것 같아요. 잘하셨어요.
미안해.
잘하셨습니다.
아, 진짜 미안한걸?
먹물 튀기기 때문에.